하나님의 약속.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갖지 못했어요.
나에게도 아기가 있었으면.
사래는 남편 아브라함의 여종 하갈이 대신 아기를 낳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갈은 사래 대신에 아기를 가졌어요. 그런데 사래는 하갈을 함부로 대하고 힘들게 해서 하갈은 광야로 도망갔어요. 광야에서 어떤 천사가 하갈에게 여기에 왜 있냐고 묻자 그녀는 사래를 피해서 도망왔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하갈에게 말했어요. 다시 너의 주인인 사래에게 가거라. 그리고 너의 자손이 아주 많아질 것이다. 하갈은 사래와 아브라함에게 돌아갔고 아브라함이 86세 때에 하갈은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이스마엘은 하갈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스마엘은 아버지와 함께 자랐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의 집에 와서 말했어요. 내가 내년에 이때에 다시 오겠다. 너의 아내 사래도 아기를 가질 것이다. 그때 이 말을 들은 사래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 제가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아이를 낳을 수 있다고요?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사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름을 이삭이라고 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였고 사라의 나이는 90세였어요. 남자가 100세에 여자가 90세에 아기를 낳는 경우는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바꿔주시고 열국의 아비, 어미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약속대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녀를 주셨어요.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순종하기로 해요.